건물의 전면에는 펜스를 시공해 놓으셨는데요. 왼쪽에 보이는 두 개의 문은 주차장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이 문이 대문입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안쪽에 현무암 타일들로 마감되어 있는 마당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주차 공간입니다. 아무래도 도심지에 위치하다 보니까 마당 공간이 막 있지는 않아요. 이쪽에 마당이라고 부르기엔 조금 민망한 공간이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 주변에 있는 집들이 이렇게 앞쪽에 주차를 하고 있으니까요. 차량은 도로에 주차하시고 이 부분을 마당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외벽은 파벽과 스타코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동수전 그리고 전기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현관은 push and pull door lock인데요. 삼성 제품입니다. 도어는 힌지 없이 고정이 가능한 타입이고요. 일단 현관이 굉장히 넓은데요. 우측으로 네 칸의 신발장이 있고 좌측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게다가 이쪽에 창고가 있어요. 앞쪽 공간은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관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도 굉장히 예쁜 제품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긴 통로가 나오는데요. 우측으로는 계단이 보이고 여기는 계단 옆이니까 당연히 창고 공간이겠죠. 계단은 조금 이따가 확인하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은 와, 진짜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엄청 넓어요, 거실이. 거실의 깊이는 무려 오 미터고요. 좌우폭은 사 점 사팔 미터, 위쪽으로 층고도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거실 등과 벽 쪽의 조명도 굉장히 예쁜 제품을 사용했어요. 창호는 지겐의 시스템 창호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의 창호라고 합니다. 앞쪽으로 당겨서 열게 되어 있고요. 방충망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약간 자바라 형식으로 이렇게 열리는 방충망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방이 보이는데요. 와, 이게 뭐죠? 진짜 꿈에 그릴 것 같은 주방이에요. 그 식탁 공간은 어디냐고요? 여기가 바로 식탁 공간입니다. 정말 완벽한 다이닝 룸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은 거의 팔 인용이나 십 인용 식탁까지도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었는데 주방 쪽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보여요. 주방 가구도 굉장히 고가의 제품인데요. 모두 도색 제품입니다. 안쪽 수납 공간의 하드웨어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일 구짜리 인덕션이 하나 있고요. 메인 인덕션은 삼 구짜리 한샘 제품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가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은 요렇게 앞쪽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이나 지나다니는 차를 몰래 훔쳐볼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배치를 기본으로 가운데 아일랜드가 하나 있는 구성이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수납 가능한 굉장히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보조 주방일까요? 세탁실처럼도 보이는데요. 이 층에 세탁실이 따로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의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고 창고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일 층에 방은 준비되지 않은 타입인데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 굉장히 좋은 구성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샤워는 불가능하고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다이닝 룸 옆쪽으로 이상한 루버 셔터가 하나 있었는데요. 요거 열어보니까 밖으로 나가는 문이 하나 있어요. 이쪽에 문이 왜 있을까 싶은데 아주 작은 마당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마당으로서의 쓸모보다는 창고를 배치를 하면은 조금 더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볼 건데요. 원목 계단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칠도 약간 어두운 톤으로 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계단의 경사, 정말 완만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쪽으로 나 있는 창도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오른쪽에 철제 난간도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와서 통로를 쭉 들어가면은 거실까지는 아니고 전실 공간이 하나 있고 문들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열어볼게요. 제일 먼저 통로 쪽에 있었던 왼쪽 문은 안방인데요. 와, 진짜 넓어요. 안방입니다. 깊이는 삼 점 육 미터가 넘어가고요. 좌우 폭은 무려 사 점 오 미터에 달하는 굉장히 큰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의 이 등도 굉장히 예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시스템 창호도 잘 보이고요. 붙박이장 설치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안방의 왼쪽 공간으로 들어가면은 일단 화장대가 보이고요. 굉장히 앙증맞게 예쁜 화장대가 하나 있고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면 수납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부부욕실이 나오게 돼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왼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굉장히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전부 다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안방을 지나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투명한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흡연실인 것 같습니다. 흡연실 말고 다른 생각은 특별하게 들지 않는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 전실 공간 왼쪽에는 수납장이 있고요. 네 개의 문이 준비되어 있는데 제일 왼쪽 것부터 열어볼게요. 여기는 세탁실일 거예요. 굉장히 널찍한 세탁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문은 화장실입니다. 이 층의 메인 욕실이고요. 안쪽에 욕조도 시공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렇다면 이 두 개의 문은 방이겠죠? 요게 작은 방일까? 작은 방, 중간 방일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좌우폭은 삼 점 이오 미터고요. 방의 깊이는 삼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채광도 잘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다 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문이죠. 네 번째 문도 한번 열어보면요. 끝부분이 살짝 꺾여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중간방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붙박이도 있어요. 붙박이를 제외한 깊이는 삼 점 오 미터가 넘어가고요. 좌우폭은 삼 점 삼 미터. 요게 중간방 느낌이에요. 끝부분이 살짝 꺾여 있긴 한데 사용에 불편함을 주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따로, 그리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따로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게다가 붙박이 장까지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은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세탁실과 이런 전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삼 층은 다락이겠죠. 삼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다락이 허리를 굽힐 필요 없이 그냥 쭉 걸어갈 수 있고요. 다락에 여기 방이 하나 있고 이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거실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 왼쪽에 있는 공간은 진짜 도어만 설치하면 완벽하게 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았고요. 여기부터 층고가 살짝 꺾어지는데 여기는 제가 고개를 살짝 숙여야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이들이 사용하는 방이나 굉장히 다목적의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은 다락 쪽에 거실 공간도 조금 있고요. 운양동 장기동의 단독주택들은 마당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다락 쪽, 제일 옥상 쪽의 공간들을 많이 빼놓는데요. 위쪽에 굉장히 널찍한 테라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의 깊이가 삼 점 칠 미터고요. 좌우폭은 사 점 삼 미터가 넘어가는 괜찮은 사이즈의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또 뭘까요? 여기도 방이에요. 여기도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삼촌방인가? 그 <laughs> 창고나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또 봬요.